백상예술대상에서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한 김태리에 대해 알아보자. 첫 번째, 1500대 1. 박찬욱 감독의 영화 아가씨 오디션에서 무려 1500일 경쟁률을 뚫고 주연으로 캐스팅되었다. 신인답지 않은 파격적인 연기로 등장부터 평단과 대중을 모두 사로잡으며 충무로의 혜성으로 단숨에 떠올랐다. 두 번째, 미스터 선샤인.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에서 조선의 정신을 가진 아름다운 사대부 영애 고애신 역으로 인생 캐릭터를 만난다. 한복 자태는 물론 강단 있고 깊이 있는 연기로 사극 여신이라는 찬사를 받는다. 특히나 국민배우 이병헌과의 연기에서도 손색없는 연기력을 보여주었다. 세 번째, 청춘의 얼굴. 드라마 25, 21에서 펜싱 선수 나희도 역으로 또 하나의 인생 캐릭터를 탄생시켰다. 청춘의 아픔, 성장, 첫사랑을 현실감 있게 그려내며 청춘의 아이콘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네 번째, 연기력. 시대극, 현대극, 판타지, 코믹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고 변신하는 믿고 보는 배우로 인식된다. 깊이 있는 눈빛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캐릭터에 완벽 몰입하며 관객과 시청자들을 사로잡는다. 그렇게 작품마다 인생 연기 경신하는 중이다. 끝으로 최우수 연기상. 제61회 백상예술대상에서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했다. 탄탄한 연기력과 빛나는 스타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로서 확실하게 자리매김했다.